반갑습니다. 마닥개예요. 지금 <laughs> 오른쪽 귀에 돌발성 난청이 갑자기 와가지고 헤드셋을 장시간 끼고 막 큰 소리를 듣는 게 아 이게 난청에 너무 안 좋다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이제 병원 다니면서 치료하고 있는데 기왕 치료하는 거 이거는 좀 몸이 보내는 신호다 싶어가지고 조금 쉬고 있었습니다. 예, 뭐 쉰다는 게 아예 아무것도 안 한다는 아니고 뭐 챌린지만 진행을 못할 뿐 다른 컨텐츠를 뭐 기획하고 있거나 또 야외에서 좀 재밌는 거 하나 촬영하려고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건 그거고, 예, 오늘은 넵튠 이 점 영이 곧 나온다고 해가지고 여섯 시 이십사 분 오늘도 <laughs> 새벽같이 일어나서 리뷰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기다리다 보니까 이제 한 삼 분 남았는데 아 마닥개 매번 스킨 나올 때마다 이렇게 새벽같이 일어나서 리뷰하고 여러분들에게 나눔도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어우, 나왔다 나왔어. 자, 일단 구성품부터 봅시다. 일단은 클래식, 불독, 오딘, 팬텀, 그리고 <laughs> 예, 어우 개귀엽네. 예, 스프레이랑 카드. 와, 카드 되게 이쁘게 잘 나왔다. 총기 장식도 아까 스프레이랑 똑같은 친구고요. 그리고 칼, 그리고 훅 선장, 예, 해서 칠천백 브이피, 뭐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보통 어지간하면 효과 있는 스킨들은 칠천백 브이피죠. 구매. 어, 업그레이드 하는데 이십 알피밖에 안 드네요. 어, 개혜잔데? 일단 넵튠 같은 경우에도 사실 좀 인기가 오락가락했던 스킨 중 하나예요. 뭔가 처음에는 막 마무리 모션도 없고 해가지고 조금 인기가 없었다가 이거 되게 킬 사운드 청량하고 총소리 가볍고 준수하다 하면서 막 재평가 받기도 했던 그런 스킨인데요. 사격장에서 맛 좀 보죠? 예, 그 트레일러 봤을 때는 클래식이 굉장히 찰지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 일단 칼부터 보겠습니다. 좌클릭, 우클릭. 예, 뭐 많이 봤던 모션이죠. 예, 그리고 칼 업그레이드 해왔고요. 아, 칼을 업그레이드 하니까 약간 swap할 때 물소리랑 갈매기 소리가 좀 들리거든요. 그쵸? 좌클릭할 때도 약간 물, 물 이펙트가 이렇게. 어, 어, 자세히 보게 할 때도 물소리랑 갈매기 소리가. 예, 청량하네요. 예. 자, 클래식 한번 보겠습니다. 어, 물소리 좋고요. 오! 야! 야, 이거, 야, 이거, 야, 클래식 개맛있다. 어, 너무 맛있는데요? 뭐 장전도 기본 모션인데 약간 물소리가 추가된. 오. 요. 아, 클래식 맛있는데? 우클릭만 한번 써보고 싶다. 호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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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클래식 개찰죠?
와, 어떻게 잡았냐? 자, 클래식 대장 바뀌는 소리 들립니다. 와, 개맛있어. 자, 불독 보겠습니다. 자세히 보기. 오. 이거 줌했을 때도 와, 이거 약간 찰랑거리는 거. 이거, 이거, 이거 디테일. 오, 이번 거 좀 디테일에 신경을 좀 많이 쓰셨는데요, 라이엇?
오 킬 남았.
어, 야, 불독 괜찮다. 자, 그다음 오딘. 오. 오오오. 아, 이거 오딘 소리 되게 묵직하게 잘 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오딘은 살짝 그거다. 특히나 뭐 프라임 오딘이나 뭐 약탈자 오딘 이런 것들이 좀 쏠 때 약간 타라라랑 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약간 좀 막 막 퍼퍼퍼퍼퍼퍼퍼 하는 느낌? 말로 하려니까 좀 어려운데 좀 쏘는 맛이 있긴 하네요. 그나마 모든 총기들 중에 물소리가 제일 적기도 하고. 아, 근데 줌했을 때 처음에 이거 찰랑거리는 게 볼 땐 되게 이뻤거든요? 아, 근데 막상 막상 뭔가 인게임 딱 들어와서 이렇게 데스매치에서 해보니까 뭔가 좀 갑자기 에임이 흔들리는 느낌? 에이, 까비. 대망의 팬텀입니다. 팬텀. 아이고, 이번에 물소리를 엄청 강조했구나. 넵튠 일 점 영 같은 경우에는 막 이렇게까지 물소리가 나진 않았거든요? 음. 자, 팬텀 보겠습니다. 사실 팬텀이 제일 중요하죠. 팬텀 중에서도 굉장히 가벼운 팬텀에 속할 것 같은데 어, 나쁘지 않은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가벼운 팬텀의 그 호불호 포인트는 딱 그거거든요. 소리랑 약간 사격감이 너무 가벼워서 오히려 총알이 더, 더 튀는 것 같다. 어, 근데 지금 저도 살짝 좀 그런 느낌을 받긴 했는데 또 이건 또 취향의 영역이라서 제가 뭐 좋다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부분인 것 같고, 일단 한 십 점 만점에 제 개인적인 점수는 한 팔 점 정도 되는 것 같고, 호불호 갈릴 거 살짝 감안하자면 한 육 점 정도? 어, 한 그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마무리 모션까지 추가가 돼가지고 어, 이렇게 문어가 이렇게 쏙 데리고 가는데, 아, 이게 크로마가 바뀌었을 때 그 마무리 모션에 나오는 그 문어의 발 색깔이 다르네요. 그러니까 기본 크로마 같은 경우에는 요 노란색 문어가 적을 쏙 하고 데리고 가고요. 검은색 크로마 같은 경우에 오멘 같은 친구가 예, 데려갑니다. 근데 일단 뭐 크로마는 개인적으로 사실 넵튠은 검은색이 그렇게 인기가 많진 않아요. 사실 흰색이 고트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흰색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넵튠 이 점 영 무난. 아, 진짜로 익숙한 맛. 어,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다. 그러니까 사실 최근에 나왔던 뭐 나선 팬텀 같은 경우에는 좀 특색이 있는 친구였던 것 같고, 그거 말고 이제 뭐 엑소, 엑소도 굉장히 무난했죠. 근데 기존에 없던 무난함을 얘네가 새로 만든 거잖아. 뭐 사이버네틱이라는 컨셉을 이용해서. 근데 넵튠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란 말이야. 일단 이번 세트에서 확실하게 괜찮은 거 클래식 칼 팬텀. 왜냐면 불독이랑 오딘은 그래도 대체제가 있어. 아, 저 클래식이 진짜 데스매치에서 엄청 많이 썼단 말이지. 그래서 제 개인적인 총평을 내리자면은 나같이 이렇게 좀 스킨이 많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아마 내가 리뷰가 아니었으면 그냥 단품으로 팬텀만 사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물소리 나는 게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공개 구독자 한 분 댓글 쓰시면은 추첨해서 넵튠 번들 또 사드리도록 할 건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마닥개가 잘 되면 더 잘 될수록 스킨 한 분 사드리던 거를 두 명으로 이렇게 또 해드릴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니까 뭐 유튜버 여러분들이랑 뭐 같이 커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까먹고 구독 안 하신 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좀 싹 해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뭐 아무튼 간에 제가 지금 그 귀가 좀, 제 지금 오른쪽 귀 청력이 한 마이너스 이십 데시벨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정상 범주에는 속하는데 난청인 거야. 지금 청력이 많이 좀 손실이 돼가지고 어쨌든 간에 좀 푹 쉬고 있는데 빨리 회복해서 다시 또 맛깔난 백 시간 챌린지들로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군요. 그래서 아마 남은 이월은 좀 푹 쉴 것 같아요. 푹 쉴 것 같고 삼월에 여러분들 진짜 삼월 기대하셔도 좋아요. 마닥개 유튜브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 최전성기일 겁니다. 이거 확실하게 잡아드릴 수 있어요. 예, 다음 영상에서 뵙죠. 여기서 공개 구독자 두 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픽 버튼을 누르면 댓글이 뽑히고요. 제가 분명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공개 구독 설정을 해주신 분만 추첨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거는 빡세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슛!
저 당첨되면 브론즈에서 이번 연도 안에 초월자 찍겠습니다. 어, 제발 공개 구독자셨으면 좋겠고요. 오케이. 자, 이 주 전에 구독하신 겜스튜던트 티비님. 네, 일단 이분 하트 누르고요. 자, 다음 분. 자, 마닥개 형 영상 진짜 재밌고 브이씨티 진짜 좋아하는데 하는 김에 뽑아주세요. 자, 랜덤으로 뽑히셨습니다. 레전드시고요. 아, 이 공개 구독이 아니셔서 죄송하지만 다음 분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약속을 지켜야 돼요. <laughs> 당첨되면 엄빠 앞에서 제로투 춘다. 이거 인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공개 <laughs> 구독자세요? 또 심지어. 네, 우리 시키모리 일님 혹시 인증 영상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이렇게 두 분 추첨해드렸습니다. 제가 연락드려서 카람빗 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